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밤하늘 아래에서 캠핑의 모든 로망을 현실로 만들어 줄 진짜 호텔급 신형 캠퍼밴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초승달 이천이십육 쌍용 XLV 캠퍼밴인데요. 단돈 오 가격에 누릴 수 있는 럭셔리 캠핑의 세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상상해보세요. 주말에 도시를 떠나고 싶은데 숙소 예약도 필요 없고 야외에서 자는데도 추위 걱정, 안전 걱정 없이 내 차 안에서 호텔 같은 편안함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XLV 캠퍼밴이 주는 가치입니다. 쌍용이 이번 모델을 만들면서 가장 집중한 건 바로 캠핑의 본질 그리고 이동식 호텔이라는 콘셉트였다고 합니다. 외관부터 딱 보자마자 진짜 캠핑 좀 즐길 줄 아는 사람의 감성을 제대로 저격합니다. 앞모습을 보면 기존 엑스엘브이의 강인한 에스유브이 스타일을 바탕으로 캠퍼밴 전용 범퍼를 적용해 훨씬 더 유지비 부담 없는 RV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헤드램프는 얇고 세련된 엘이디 라인을 갖춰서 어두운 오프로드에서도 확실한 시야를 확보해주는데요. 옆면은 고루한 기존 캠핑카들과 다르게 날렵하게 뻗은 라인 때문에 도심에서도 절대 촌스러워 보이지 않습니다. 또 루프가 확장되어 높은 천장이 확보되면서 실내 활동이 더욱 편안해졌습니다. 뒷부분을 보면 캠퍼밴답게 가로로 크게 열린 리어 게이트가 눈에 띄는데 짐을 실을 때나 실내를 확장해 활용할 때 정말 편리합니다. 차 전체가 덩치가 꽤 큰 편이지만 에스유브이 기반이라 주행 안정성도 챙겼습니다. 캠핑카는 운전이 어려워 라는 걱정, 이 차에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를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 여기서 진짜 놀랄 준비하셔야 합니다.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바로 호텔급이라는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실내 공간 구성 하나하나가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 침대. 신형 XLV 캠퍼밴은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누워도 여유 있는 풀 사이즈 침대를 적용하여 장거리 캠핑에서도 숙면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침대 바로 옆에는 십이 브이 냉장고, 상하부 수납 공간, 그리고 간단한 조리를 할 수 있는 미니 주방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조리대에 인덕션 혹은 가스버너를 선택할 수 있고 물탱크와 싱크대도 깔끔하게 내장되어 있어 캠핑 요리도 완벽하게 가능합니다. 조명을 보면 전체적으로 은은한 무드등 스타일의 엘이디 조명이 적용되어 밤에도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차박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명 하나의 차이가 정말 큽니다. 이 차는 그런 디테일을 정확히 겨냥했죠. 또한 실내 난방과 냉방 시스템도 완벽합니다. 외부 기온에 상관없이 사계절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두터운 단열재를 사용하고 독립형 히터와 에어컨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즉 한겨울 눈밭에서도 따뜻하게, 한여름 해변에서도 시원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태양광 패널 옵션을 적용할 수 있어 장기 캠핑을 해도 배터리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캠핑카에서 화장실이 빠지면 섭섭하죠. XLV 캠퍼밴의 화장실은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구성한 카세트식 화장실로 비상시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행 성능도 짚고 넘어가야겠죠? XLV 캠퍼밴은 쌍용이 자랑하는 SUV 플랫폼으로 제작되어 on-road는 물론 험로에서도 믿음직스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엔진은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또는 디젤 라인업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충분한 출력과 효율을 확보했습니다. 차체 무게를 고려해 서스펜션도 안정적으로 튜닝되어 차체 롤을 줄여주며 고속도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쭉 뻗어줍니다. 그리고 전륜구동 기반이지만 일부 트림에서는 사륜구동 선택이 가능해 모래길, 산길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캠퍼밴이면서도 주차, 시내 주행이 부담스럽지 않다는 게 이 모델의 큰 장점입니다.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면 여기서 한 번 더 놀라실 수 있습니다. 오 가격대. 기존 수입 캠핑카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훨씬 실용적이죠. 한국 국내 시장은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여행과 캠핑을 즐